안녕하세요. 진해 청춘노인주간보호센터 센터장입니다. 2025년 2월 셋째주 진해구 어르신들의 활기찬 일상을 만들어드렸던 센터 운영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우리 센터에서는 어르신들과 함께 따뜻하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저희 센터의 특별했던 순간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선 겨울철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 영양이 풍부한 식사와 간식을 제공해드렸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다른 어르신들과 함께 이야기도 나누시며 즐겁게 식사하셨습니다. 혼자서 드시는 것보다 여럿이 함께하니 더욱 맛있게 드시고 식사 시간이 즐거운 소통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난주에는 특별히 어르신들을 위한 뷰티 케어 시간도 가졌습니다. 얼굴팩 마스크로 피부 관리도 해드리고 손톱 관리와 매니큐어 서비스도 진행했는데요. 예뻐진 두 손을 보시며 환하게 웃으시는 어르신들의 모습에 저희도 덩달아 행복했답니다. 건강관리도 꼼꼼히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식사 후에는 구강관리를 도와드리고 있으며 다양한 운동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버체조, 걷기 운동, 자전거 타기 등을 통해 어르신들의 건강을 챙기고 있습니다. 특히 해바라기 모양의 도구를 활용한 체조는 어르신들이 재미있게 참여하시는 인기 프로그램입니다. 전문 강사님의 지도 아래 실내 컬링도 즐기시면서 건강도 챙기고 즐거운 시간도 보내셨습니다. 정월대보름을 맞아 특별한 활동도 진행했습니다. 잡곡굴비 만들기, 가래떡 구이, 군고구마 만들기 등 옛날 추억을 되살리는 활동을 통해 어르신들의 즐거운 회상을 도왔습니다. 활동 후에는 예쁜 배경으로 기념사진도 찍어드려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드렸습니다. 인지능력 유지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도 진행했습니다. 물고기 채색하기, 단어 추론, 빙고게임 등을 통해 즐겁게 두뇌 운동을 하시고 꽃신 만들기와 같은 창의적인 활동도 함께했습니다. 독서 시간을 통해 읽기 능력도 꾸준히 유지하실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저희 센터의 자랑은 친절하고 전문적인 직원들입니다. 항상 밝은 미소로 어르신들을 맞이하고 세심한 관심과 정성으로 돌봐드리고 있습니다. 어르신들께서도 저희 직원들을 친근하게 대해주시고 신뢰해주셔서 더욱 보람을 느끼며 일하고 있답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포근한 공간에서 편안하게 낮잠도 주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가정에서처럼 편안하게 쉬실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하여 어르신들의 휴식을 돕고 있습니다. 이처럼 저희 청춘노인주간보호센터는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도 더욱 다양하고 즐거운 프로그램으로 어르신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를 함께할 진해 청춘노인주간보호센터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센터 이용 문의는 언제든 센터로 연락주세요.